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2021년 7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전해드릴 말씀은 드라마 KBS 2방송 주말 드라마 매주 토요일 일요일 8시에 하고 있는 오케이 광자매 시청률이 높습니다. 넬슨 코리아 여론조사를 봤더니 시청률이 좋을 때는 32.5%, 그리고 이번 주 11일 날 여론조사는 27.7%, 지금 채널이 한 100개가 넘는 상황을 볼 때 27%, 28% 굉장한 시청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채널이 많기 때문에 10%만 넘어도 굉장히 시청률이 높다고 하는데 27.7%, 28%, 많을 때는 31%까지 올라가는 것을 보면 왜 오케이 광자매가 인기가 좋은지 저도 주말에 유심히 한번 봤습니다. 드라마 내용을 봤더니 그 배역 배역 하나하나가 개성을 잘 노출시켜 부분이 있더라고요. 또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안방극장을 또 차지한다는 부분은 외출, 모임, 규제가 많다 보니까 또 지킬 수밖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즐거운 프로가 뭐 있나 이렇게 시청자님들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케이 광자매가 또 유쾌하고 또 많은 분들이, 출연진들이 아주 하나하나 혼신의 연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이 배역들 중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느 배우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한번 낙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여기서는 저는 아버지 역할로 나오신 배우가 제일 인상 깊었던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마음고생이나 그 가족을 끌어가는 가장 아버지로서 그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참는 인내력이 대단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가족의 한 일원으로서 가족의 마음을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서 드라마를 보았는데 아버지가 꿋꿋이 과거에 고리타분한 모르겠지만 양반 가정에 그 당시 대학을 나왔다는 아버지로서의 품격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 오케이 광자매가 인기가 좋은 것은 제 개인적으로 볼 때 드라마가 수준이 굉장히 유머 자체가 높은 것도 아니고 일상생활에 우리가 순수하게 표현할 수 있는, 누구나 알아듣고 누구나 생각하고 누구나 웃을 수 있는 이 드라마가 있기에 웃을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누구나 생각하면서 누구나 웃을 수 있고 누구나 환경에 한 번쯤은 다 경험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더욱 이 오케이 광자매가 마음속에 와닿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날도 이제 여름이라 후덥지근하고 한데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재방송을 한번 보시면서 마음껏 한번 웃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광자매가 지금 모든 방송 중에 제 시청률 높은 이유가 웃음을 주고 나름대로의 삶을, 고난의 삶을 헤쳐가는 그 모습에 박수를 많이 보내는 하나의 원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유튜브 구독자님들께는 오케이 광자매가 시청률이 높고 한번 서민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드라마다, 이런 생각하에 오늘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오케이 광자매 드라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천사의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